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제 강철 리스트가드를 먹었습니다. 다들 강리와 할기를 어디서 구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하멜른에서 노가다를 뛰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림자미 궁삼에서 항상 노가다를 돌리곤 합니다. 육남매 캐릭터가 19간으로 팔남매가 되었는데 아니 웬걸 그림자미 궁삼만 돌면 할기나 강리가 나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처음 그림자미 궁삼에서 할기 나왔을 때 급하게 인벤 비운다고 실수로 유니크까지 자동해체로 갈아마신 할기가 어찌나 눈에 아른거리던지 계속 미궁삼만 돌린 결과 현재 할기 2개 강리 2개를 획득. 하멜른도 노가다를 뛰어봤으나 확실히 미궁삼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산등성이로 등산하여 조그만하게 낳고 광부짓보다 사나이라면 인생 한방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도 이렇게 그림자 미궁을 돌리려 합니다. 참고로 강철 리스트가드는 먹었다면 경매장에 팔지 마세요. 지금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올라갑니다. 상한가가 8만 테라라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존버가 승리합니다. 80만 테라까지 올라가는 그날까지 존버. 다들 못 먹었다고 싸우지 마시고 그림자미 궁삼으로 오세요. 캐릭터 2개 정도는 미궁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다들 화이팅 하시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